여러분 얘 어때요? 예쁘죠? 보고 첫눈에 반해서 마음속에 품고 있다가 생일이라는 명목하에 주문을 합니다. 지난주에 아울렛 갔을 때 얘만한 애가 없더라고요. 사실 골든구스는 막 발이 편하진 않는데 아무 옷에나 다 잘 어울려서 데일리 슈즈로 최고인 것 같아요. 스니커즈보다는 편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래 신어도 발이 편했으면 좋겠네요. 신어보고 리뷰 남길게요. 편집해서 지금 멀쩡하게 주문한 것 같지만 와, 이거 주문하는데 한 3, 40분 걸린 것 같아요. 어우. 그나저나 언제 나올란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실물로 보니까 더 예뻐요. 이야, 신난다. <laughs> 이게 떨어지는 펄이 아니네요. 보니까. 아, 좋다. 예린아 생일 축하해. 아주 많이. 비가 옵니다. 오늘 청보리밭 축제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냥 오늘은 쉬고 여기 근처에 슬지 제빵소라고 찐빵이 되게 유명한 카페가 있어요. 거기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릴게요. 슬지 제빵소. 비 오는 날이었는데도 사람 진짜 많았어요. 기다리다 앉았다니까요. 저는 워낙 찐빵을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고요. 리뷰에 금액이 사악하다는 글을 봤거든요. 근데 <laughs> 정말 맛있는 만큼 비싸요. 우유 생크림 찐빵하고 카스테라 커스터드 찐빵 먹었는데 시그니처답게 우유 생크림 찐빵이 더 맛있었어요. 아랑 먹으니까 진짜 찰떡궁합이더라고요. 커피 맛이 진해요. 아메리카노 시키기 잘했다. 크림 가득, 팥 가득. 맛있다. 날씨만 좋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날씨가 너무 아쉬워요. 백합죽하고 바지락 비빔밥 먹었거든요. 둘 다 맛있었어요. 진짜. 반찬으로 나온 양념게장도 완전 맛있었어요. 여기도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바로 가서 앉긴 했는데 음식을 좀 기다렸어요. 좀 밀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고창 읍성에 왔습니다. 여기 야경이 또 멋지다고 해요. 여기에서 영화 사도랑 짝패를 찍었다고 합니다. 너무 분위기 있네요. 근데 춥습니다. 이렇게 똘똘 말고 왔는데도 춥네요. 오, 전설의 고향이 따로 없는데요. 전 안 되겠네요.